안녕하세요. 연어천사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왕따 이야기입니다. 그럼 시작! 안녕, 난 세빈이야. 난 이 학교로 전학을 왔어. 일단 교실로 가볼까? 모두 조용. 오늘은 전학생이 와요. 들어렴. 모두 안녕. 난 세빈이야. 잘 부탁해. 이쁘다. 이따가 친구하자고 해야지. 쉬는 시간. 우리 친구할래? 그래. 이쁘다. 인사해볼까? 안녕. 시간 있어? 우리 운동장에서 만나자. 그래. 알 때가 됐는데. 그때! 내가 김세빈 변신해야지. 나 왔어. 어? 나 그거 진짜 세빈인데? 너 가짜 세빈이지? 흑, 들켰네. 나 그럼 간다. 으앙, 무서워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어? 언니들 그만 울면 되죠? 세빈이라는 애 혼내주고 괴롭혀줘요. 알았어. 얘들아 가자. 어, 어, 운동장. 너 나 좀 보자. 싫어요. 야, 우리 동생 괴롭히지 마. 몇 살이야? 10살. 난 11살. 네가 한 살 많네. 얘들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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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저 애 혼내줘. 응. 아야, 도망가. 학교가 끝나고. 야, 너 일로 와. 너 또? 내 동생 괴롭히지 마. 네. 언니 고마워. 뭘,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언니 불러. 응. 다음 날. 너 일로 와. 데리고 감. 으아. 너 좀 맞자. 팍팍팍팍팍팍. 팍팍팍팍팍팍. 팍팍팍팍팍. 아야야야야. 너 진짜 내 동생 괴롭히지 마. 말라고. 죄송해요. 너 내 동생 선생님한테 이를 거야. 안 돼! 모두 조용.
이은지, 김선희, 김순희 나와. 네. 너네 세빈이랑 때리고 괴롭혔지? 너네 화장실, 교실 화장실 청소하고 공부 한 적부터 다 해. 네. 친구들도 친구를 때리고 괴롭히면 안 되겠죠? 그럼 바른 친구가 되어봐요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아참, 제가 왜 계속 유튜브 동영상을 안 올리는지 알으세요? 제가 너무 스케줄이 많아가지고 그래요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그럼 안녕.